자, 블박차 아빠, 엄마, 애기 셋이 타고 가다가 어떤 일이 있을까요? 가보겠습니다. 중앙선 있고요. 아, 아빠 그러네요. 네. 자, 여기에서 다시 사람이 여기서. 근데 사람이요, 꼭 반대편 저쪽에 차 오죠? 차 오니까 요거만 지나가니까, 예, 여기서 차 지나가고 차에 한 대 이쪽으로 가니까 지금 시선이 이쪽으로 돼 있어요. 옳지, 차 안 오네. 요 뒤에 차 한 대 또 오는데 요보다 내가 빨리 가야지, 그런 것 같아요. 아, 저 차도 예, 이렇게. 어떻습니까? 이번 사고, 아, 블박차 보험사, 아니, 먼저 투표해 보겠습니다. 블박차가 더 잘못이다, 보행자가 더 잘못이다, 보행자 100% 잘못이다. 투표 시작. 늘 보행자 사고는요, 안 봐요. 안 보고 뛰어나와요. 거의 대부분이. 보행자 100% 잘못이라는 의견이 네, 96%. 보행자가 더 잘못이고 블박차도 잘못 있다는 의견이 4%. 블박차가 뭘 잘못했죠? 저렇게 뛰어나오는 걸 어떻게 피하죠? 가다가 섰다가 또 섰다가 또 섰다가 또 섰다가 또 서면은 피할 수 있죠. 이런 거 블박차의 잘못이 없어요. 그렇겠죠. 이제 시대가 변하지 않았습니까? 블박차 보험사가 블박차가 70%래요. 안면부 골절로 수술받았고 현재 통원 치료 중이래요. 경찰에서 지금 아직까지 진행 중인데요. 운전자가 70%로 정하고 합의금 1000만 원 지급했대요. 1000만 원 왜 주죠? 치료해주면 그걸로도 오히려 따지면 마이너스 될 텐데? 마구 퍼줬어요. 그냥 마구 퍼. 저것도 그냥 향후 치료비처럼 이거 드릴 테니까 이걸 알아서 다 하세요. 그러고 줬대. 1000만 원 줬대요. 잘못한 건가요? 과연 블박차가 70% 잘못했나요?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블박차 잘못 없다가 96%, 잘못 있다가 4%. 혹시 경찰이 블박차 운전자에게 벌점 및 범칙금 부과하겠다고 그러면 거부하고 즉결심판 가세요. 즉결심판에서 꼭 무죄 받으시고요. 그럼 블박차 보험사가 치료비 대주고 돈 1000만 원 주고 도로 다 반환 청구해야 되거든요. 근데 안 하더라고요. 이 보험사는 이런 사고가 블박차 70%라고 한답니다. 과연 그 보험사는 어딜까요?
변호사님, 저 운전자 보험 가입하려고 하는데 뭐가 중요할까요?
보름씨. 뭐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?
변호사 비용이요.
그렇습니다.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사고 직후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해주고요. 변호사를 선임한 직후 곧바로 보험사가 선임비의 50%를 특약 실손 범위에서 지원해줍니다.
아, 변호사님, 제 조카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비싼 차를 쭉 긁었거든요.
어이구, 어이구.
그래서 언니가 수백만 원을 물어주게 생겼어요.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?
아하. 그런 경우에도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우리 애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실수로 누군가에게 손해배상해줘야 될 때 특약 실손 범위에서 보장해드립니다.
정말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이 맞네요. 운전할 때도 운전 안 할 때도 정말 든든하네요.
그럼요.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. 제대로 만들어야죠.
1644-0070.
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